아, 심상치 않은데. 잠깐만, 잠깐만. 또 바뀌었다. 잠깐만. 아니, 얘 너무 세. <laughs> 칼라마네로. 이거 한번 바꾸자, 악비아르로. 어차피 속임수 쓸 것 같거든? 야, 근데 얘가 무슨 에스퍼 타입이요. 일단 스텔스로 걸어놔. 속임수. 안 죽거든요? 울퉁불퉁 번 때문에 칼라마네로 죽었고. 나시! 에이스번 나와. 하얀볼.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아니네요. 뭐야, 뭐 먹은 거야? 하얀볼. 이제 죽겠다. 엥? 야, 자몽열매를 몇 번을 먹는 거야, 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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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저거 개사기 아니야? 아니, 미친. 야, 이거 무슨, 야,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우가 다 있어. 일단 부활초로 에이스번 살려. 에이스번 다시 나와봐. 죽나? 오케이. 와, 진짜 도라인 줄 알았네. 메타그로스요? 아! 니트로 차지. 데미지 세게 들어가거든. 이러면 악비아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장크로다일이 지진 쓰면 돼. 오케이. 네이티오. 네이티오. 자포코일 가봐 일단. 얘는 근데 그 메가진화 안 하나? 하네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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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이제트. <laughs> 이 바보 새끼 뭐야? <laughs> 4,000원 일목! 뭐야 뭐야. 이거 개밥이잖아, 4,000원. <laughs> 어? 아, 잠깐만. 이거 회복을 못 시키는. 아, 됐다. 됐다. 모든 준비는 끝났어. 이번엔 불이구만. 잠깐만. 내가 불에 조금 약한데? 꼭두야 이름이. 오케이, 갑시다. 일단 가요. 아, 이게 또 불타입이 땅타입을 갖고 있는 애들이 많아갖고 너무 애매해. 하지만 장크로다일! 한방 데미지 굉장히 세다고. <laughs> 일단 이거 혹시 모르니까 잠 깨는 약 써. 쟤도 회복약 쓰거든 어차피. 파도타기. 여기서 회복약 다 쓰게 해. 회복약 오케이. 벌써 두 번 다 썼고요 얘.
개빡세다. 아니 네룸벨트 얘는 불타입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뭐지? 자포코일 나가봐. 대북. 뭐 하는 거지? 이런 젠장을. 잠깐만, 나 다음 턴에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아, 잠깐만. 일단 장크로다일. 어차피 뭐 죽으면은 부활초로 한번 살리면 돼. 어? 아, 잠깐만. 미친놈 와봐. 65렙짜리긴 한데 우리 메가진 한번 하자. 야, 더 미친놈! 뭐야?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런 젠장을. 이런 젠장을. 아메모? 아! 아, 회복약 쓰는 게 맞았나 이거? 오케이, 좋습니다. 캔카. 아, 메가링 미친놈. 야, 미친. 야, 애기 있는데? 아. 영민? 아니야, 지진. 뭐가 이렇게 때리는 거야? <laughs> 아, 쟤도 예? 꼭두 꺼져. 이럴 줄 알았으면. 잠깐만, 부활초가 3개 남았어 이제. 어떡해요, 이제 2명 죽였는데. 일단 가자. 야, 이건 무슨 타입이지? 일단 모르겠을 땐 에이스번 일단 세워. 악타입이야? Oh my god. 아, 어렁어렁. 아, 근데 괜찮아. 나쁘지 않습니다. 악타입. 나도 악타입이 꽤 많기 때문에. 오케이, 어렁털 죽었고. 앱솔. 이건 악비아르 가자. 지진. 아. 야, 너 손이 없잖아 임마. 인파이트를 어떻게 쓰는 거야 쟤? 야, 미친놈. 염동력해. 아니 미친 새끼야. 진짜 돌겠네. 아, 야, 여기서 한 마리만 더 죽으면 안 돼. 드래곤 다이브. 아이, 지랄하고.
아니 이렇게 쉬운 애를! 아, 삼삼드래요. 삼삼드래면 내가 뭘 꺼내야 되지? 장크로다 일단 데리고 와봐. 아, 드래곤 클로. 잠깐만. 너 왜 이렇게 세니? 이거 안 죽겠지? 저 풀이 죽으면 안 되는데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근데
이러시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나 무조건 죽잖아. 이러면 악비아를 살려봐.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악비알한테 역린이란 게 있거든? 역린 가자. 악의 파동 데미지 안 들어가. 그리고 오케이. 일단 삼삼들에 죽였고, 다음이 블래키. 야, 블래키 넌 미쳐갖고 그냥. 헤이. 왜 이렇게 센데? 이거 회복약. 아니야, 회복약 쓰지 말고 힘의 뿔 있어. 어차피 안 죽으니까. 아, 미친. <laughs> 왜 이렇게 센 거야? 한 번 더 써. 너 계속 때려봐. 그래. 너만 아파 임마. 어? <laughs> 아하, 속임수. 응, 울퉁불퉁. 죽어버리기. <laughs> 세 번째 4,000원까지. 이제 마지막인가? 잠깐. 아, 저 형님 물타입 아니야 근데? 민용이 이렇게 있는데? 이러면 내가 볼 때 디에드를 살려야 돼. 디에드 살리고 장크로다일 살려. <gasps> 어떡해. 모코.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배틀이니까. 자, 그대가 챔피언에 도전할 수 있는 자인지 알아보도록 하겠다. 잠깐만, 드래곤 조련사라고? 잠깐만! 너 드래곤 타입이야? 아! 로킥. 아, 저 새끼 또 시작이다. 야, 자몽열매 도대체 뭔데? 제발. 아, 제발! 10만 볼트? <laughs> 야, 회복약을 지금 쓴다고? 아! 아, 어떻게 지진 있어? 잠깐만, 제발. 아! 아, 이거 진짜 억까야! 제발, 한번 버텨, 제발.
야, 나 돈도 없어 이제. 야, 이거 싹 다 팔아 그냥. 진화의 위석. 야, 잠깐만. 야, 나 너무 부자야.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6만원 있어. <laughs> 부활초 10개 사고요. 힘의 뿌리 12개 사고요. 내가 볼 때 이거 삼삼들에 만들고 가야 돼. 지금 얘가 1인분을 전혀 해주지 않고 있거든. 63레벨 렙업? 63레벨 진화? 는 아니었구염. 드디어! 드디어 삼삼들에. 드디어 이 개 같은 거. 와, 드디어 됐다. 야, 너 대박이다, 마. 체급 개쓰레기인데, 근데 얘? <laughs> 얘 왜 이렇게 별로냐? 흠야링 흠야링. 일단은 이제 또 도전을 해야 돼. 마지막 도전이야 이게. 진짜로. 나 이제 팔 것도 없어. 나 돈이 없어갖고 이제 도전을 못합니다. 이번 판 지면은 끝장이야. 나 더는 할 수 없어. 왔는데, 드디어 오긴 왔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가보자. 마지막이야 진짜로. 무코씨 사천왕 이 개 같은 거. 야, 근데 얘 잡았는데 누구 하나 더 있으면 어떡해? 얘 저주 걸잖아. 이거 역린으로. 오! 오! 악비아르 네 이놈 엄청나구만. 파비콜이 얘 얼음 타입?
아, 안 아픕니다.
나 왜 혼란. 한 번 더.
아, 냉동이면 안 아픕니다.
제발. 오케이. 지금 회복약 2개 다 썼고요. 보만다다. 잠깐만. 아, 보만다를 도대체 뭘로 죽여야 돼, 쟤? 일단 삼삼들에 나와봐. 이거 그냥 2판 4판 그냥 가자. 진짜 씨. 야! 잡을 수 있는 게 없는데? 악비아르? 너도 역린해. 와, 한 번도 못 버텨? 제발 마비 한 번만. 제발. 아, 어떡해. 이 새끼 진짜 보만다, 이 미친 새끼 이거. 죽었다. 와, 일단 죽었어. 일단 죽었어. 보만다. 와, 할비롱. 오케이, 한 번 버티거든? 이거 가방에서 부활초 써서 일단은 악비아르.
거기 한번 버티고. 급소해? 아, 이러면은 그냥 로킥 쓰고 죽자. Oh my god. Oh my god. 그리고 장크로다일이 아마 엄청난 힘 한 번 남았거든? 이거 죽겠지? 후, 됐어. 됐어. 할비론 갔어. 크리만! 크리만이 뭐야? 크리만. 아, 얘야? 이게 돌았나? 어어어어! 잠깐만. 부활초로. 아, 에이스번 살려. 자, 씨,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일단 미친놈. 쟤 노멀 타입 같거든, 딱 봐도? 아메모 해봐. 오케이. 어? 노멀은 아니긴 한데.
하, 염동력. 염동력.
죽겠지? <laughs> 오케이. <laughs> 야, 제발! 제발 마지막이지! 리자몽? 하필 리자몽일 때. 안돼! 야, 장크로다일을 못 살려. 잠깐만, 이거 염동력 해서 혼란이라도 걸까? 아, 잠깐만. 악비아르가 땅타입 공격이 있긴 하거든? 아니면 역린을 할까 차라리? 무코! 무코도 아니야! 모코였어! 하하, 후련하구나. 그대라면 확실히 챔피언의 도전을 네? 잠깐만요. 아니, 사천왕 이러면서. 야, 잠깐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야, 잠깐만. 야, 사천왕이라며! 야, 장난치지 마! 야, 너가 마지막 아니었어? 야, 이거 어떻게 이기란 거야? 그림? 왔군요. 이 비가 오는 거리에. 그게 저는 상록체육관 관장이지만 동시에 챔피언 대리이기도 합니다. 자, 긴 말은 필요 없겠죠. 다른 차원에서 온 도전자여. 이 세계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야야, 잠깐만. 아니, 이거 이길 수가 없다니까요? 아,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어어어! 아!
이러면 설마 처음부터 다시 깨야 돼? 아, 이거 아니 자포코일을 그냥 갈아야 되나? 얘 너무 안 좋아. 야, 자포코일 미안하다. 자포코일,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선 널 갈아야겠어. 주래곤이요? 아이씨. 아니 먹고자 형님? <laughs> 잠깐만, 먹고자 형님. <laughs> 일단 잠깐만, 전 10만 볼트를 배울 수 있거든요? 지진도 배울 수 있지 않나? 뭐야 이거 먹고자. 아니 미친. <laughs> 야, 먹고자가 파도 타기를 어떻게 배워? 야, 얘 먹고자 레벨 하나만 더 up하면은 잠만보로 레벨업 하지 않나? 이제 leveling 하면서 먹고자 진화를 시켜야 돼. 뭐 어디 갈 데가 없나? 뭔가 파밍할 데 없나, 파밍? 이런 거. <gasps> 하크로우 펀치! 아, 뭐야, 다 못 배워? 젠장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동굴 안에 사실 기술 같은 아이템 엄청 많거든요.
You left me falling and landing inside my grave. I know that you want me dead. I take prescriptions to make me feel a-okay. I know it's all in my